코로나 바이러스 전파를 막을 가장 강력한 방역 수단으로 마스크가 꼽히죠. 이 마스크의 강력한 효과와 올바른 착용의 중요성을 확인시켜준 사례가 또 나왔습니다. 확진 환자 5명과 함께 성당 미사에 참석했던 신자 100여 명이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자 수 1,000명이 넘는 성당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건 지난달 29일부터입니다. 사흘 전 성가대 연습을 함께했던 신자 14명 가운데 무려 8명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지역 주민에게 감염된 60대가 이 사실을 모르고 연습에 나갔다 다른 7명에게 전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노래를 부르다 마스크가 움직여 코와 입을 제대로 덮지 못했고 일부는 호흡 문제로 벗고 쓰기를 반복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확진 환자 가운데 5명이 신자가 100명 넘게 참석한 주일미사에 나가 함께 노래를 불렀다는 것. 관할 보건소는 미사 참석자를 포함해 성가대 연습이 있은 이후 성당을 찾은 신자 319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벌였습니다.
확진자 외에 다른 신자분들도 또 많이 오셔가지고 걱정하고 많이 더 이상 확진자가 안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죠.
확진 환자 5명 모두 미사 바로 다음 날 양성 판정을 받은 만큼 대량 확산 우려가 컸지만 신자들의 검사 결과는 전원 음성. 바로 옆에서 함께 노래한 다른 성가대원들은 물론 같은 날 같은 시각 성당 안에 있었던 신자들까지 단 한 사람도 감염되지 않은 겁니다. 거리두기로 서로 떨어져 앉아 있었고 무엇보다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하고 있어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인들하고 이 성가대하고 거리가 한 5, 6m 떨어져 있었고 거기에서는 노래를 부른다 하더라도 마스크를 쓰고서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감염이 안 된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확진된 성가대원들이 다니던 어린이집과 병원 폐쇄병동에서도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접촉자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습니다. 결국 제대로 된 마스크 착용이 누구나 가진 가장 강력한 백신임을 다시 확인시켜준 사례라는 게 보건당국의 설명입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